K-푸드가 움직인다. 지금 이 주식에 주목하세요. 씨제이 제일제당, 삼양식품. 너무 양손나고 높일 때는 따라가지 마시고 조정을 잘 기다려서 사야 되겠죠. K-푸드가 움직인다. 우리가 K-푸드 라면만 잘하는 게 아니라 김밥까지 떴어. 김밥. 김밥이 떠가지고 말이야. 냉동 김밥이 K-푸드에 올라갔네. 이 냉동 김밥 하는 회사들이 많더라고. 그게 말이 안 되는 곳에서 말이 안 되게 주식이 또 나와. 그게 참 묘한 일이죠. K김밥 해외 금이 돼버린 김. 김값이 많이 올랐대. 지난달 김 물가가 육 개월 만에 가장 큰 폭 오른 것 같다. 오일 통계청 국가통계포털 따르면 김 물가는 지난달 같은 기간 달보다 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 올라서 이천십칠 년 일월 이후에 가장 높은 시세가 나왔다네. 김이 많이 올랐다네. 김밥 관련주들 보면은 씨제이제일제당, 풀무원, 삼양식품 이런 것들이 다 K-푸드 관련주인가 봐. 요새 우양이 뜨네. 우양이, 우양이. K-푸드에서 우양이 새롭게 떠. 신규 상장 종목인데 우양이 세게 나오네. 우양이 새로운 스타주가 또 될 모양이구나. 단기는 좀 급등 나와서 조금은 좀 조심해야 되겠지. 사조대림은 이게 작년부터 이제 우리가 좀 주워 담았던 거거든요. 쌀 때도 다 담아가지고 좀 장기로 들고 가고 있는데 잘하고 있어요, 사조대림이. 예, 동원 에프앤비도 맞아요. 요게 K 김밥, 이건 우량해요. 우량한 종목이에요. 배당도 좀 주고 매출액도 꾸준히 증가하고요. 좋네요. 좋은 회사예요, 동원 에프앤비. 외국인도 많고 외국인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에 여러분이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씨제이제일제당 잘하고 있죠. 씨제이제일제당도 이게 K푸드, 씨제이제일제당 대장이지 이거. 그 다음에 삼양식품, 이거 뭐 말할 것도 없지. 삼양식품이 대장이야. 농심보다 더 세 이제는. 뭐라고 건다리만 육십만 원이야 이거. 아, 이거 얼마 가려고 그러지. 이게 사실은 농심보다 저렴했거든. 농심보다 시가총액이 작았는데 등치가 지금 농심을 추월한 것 같아요. 지금 얘가 시가총액이 사조 삼천억이거든요. 농심 한번 볼까요? 농심이 이조 칠천억이니까 농심을 뛰어넘었어요. 삼양. 야, 이거 대단하네. 매출액은 꾸준히 좀 증가하고, 삼양식품은 시가총액이 더 커요. 외국인 지분이 십이 퍼센트. 야, 외국인들이 많이 사네요. 매출액 증가하고 있고요. 매출액이 농심만 못한데 시가총액을 뛰어넘었네. 무섭네요. 배당도 못하고. 불닭볶음면 드셔보셨어요? 아, 삼양식품이 무섭네. 삼양식품이. 그 다음에 사조대림도 무섭죠. 세게 올라오네. 그죠? 지금 그리고 K푸드, K뷰티, 화장품, 요새 또 큐, 석유까지 올라오고 난리 났어요. 동원 에프앤비 요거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이런 것들은 월봉을 봐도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것 같죠. 그죠? 큰 시세가 나고 나면 동원 에프앤비도 공부 자료인데 대시세가 나고 나면 그 다음에 조정이 와요. 큰 시세가 이게 여러 번 났었는데 이천팔 년에 조정 한번 왔죠.
여기서 한 열 배 이상 했네. 여기 이천 년에 칠백 원에다가 만 육천 원 했으니까 이십 배를 띵겨 먹었네. 삼천오백 원 하다가 십이만 원 갔으니까 얼마나 해먹은 거예요. 대대박이네, 대대박. 근데 회사가 그런데도 영업을 또 잘해요. 동원 에프앤비는 우리가 꾸준히 관심을 주면서 가야 되겠죠. 대통령이 또 이제 석유 얘기를 하시기 시작하네. 우리 윤 대통령이 삼성전자의 시총 다섯 배. 그랬더니 석유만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시추 승인에 석유, 강관 이런 것도 가죠. 윤석열 대통령이 석유가스 탐사 시추 계획을 승인했다고 밝혔다. 그 강관 관련주 중에서 재밌는 게 화성 뭐가 같지? 동양철관이 제일 세. 이거는 가치주가 아니라고 못 사겠던데. 그래도 또 올라오네. 와, 상 대박 나왔네. 한번 나왔다 하면 두두두두 거기 바닥에서 그냥 그냥 쭉 땡기고 말잖아. 이거 못 먹어, 이거. 이거는 못 먹는 거야. 그치? 화성밸브. 화성밸브는 우리가 샀지. 화성밸브 좋은 회사는 우리가 샀는데 상이 오늘까지 건 세 방 나왔네. 야, 이 부자조님 삼성공조를 가지고 있네. 이게 우리가 한번 해먹은 거거든. 삼성공조가 이게 미나리 한 거예요. 미나리하고 미나리 한번 해먹고 내려와서 다시 샀는데, 아, 사자마자 이렇게 확 급등 나오네. 지금 따라가기 좀 그렇죠. 아, 여기 맛있었잖아. 여기 같이 주니까 삼성공조 잘하시고, 그 다음에 흥구석유. 아, 흥구석유는 여러 번 해먹을 수 있는 종목이었죠. 다른 고참들의 계좌를 보면 또 재밌을 거예요. 흥구석유가 이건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재밌는 종목. 이게 바로 미나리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 가치주지만 중소형 미나, 가치주들은 변동성이 심해서 이쁠 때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면 들어온다니까. 도로 사면 돼. 또 이뻐지면 어떻게 해? 매도, 매도하면. 그래서 이것도 아마 여러 번 지금 메모작을 했을 거고. 한국가스공사 이거 이거 기가 막힌 거 가지고 있잖아요. 네, 보시면 팜시스템 공부한 사람들만 가지고 있죠. 팜시스템을 공부해 이게 보이거든. 자, 절묘한 자리다. 매수한 자리 요런, 요런 데 샀으니까 절묘한 자리죠 우리가. 근데 이거 나올 줄 모르고 산 거야. 답답해서 아무도 안 산다고. 이렇게 놓고 보니까 편하지만 가기 전에 모습 보면 이런 데 보면 언제가 이거 속 터져 가지고 그게 답답하고 이거 애매기는 종목이라고. 근데 이 가고 나면 가치주라는 게 그래. 답답한 종목들을 그래 가치가 있으니까 나는 배당이나 받을래, 이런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복이 와요. 근데 나쁜 마음을 먹은 사람들은 빨리 가는 종목 같죠. 예, 그래서 못 먹는 거예요. 한국가스공사 참 멋있는 대성에너지 이거 보세요. 이것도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저 앞에서 한번 해먹은 거예요. 모나리자도 아이고 잘라 먹었네. 아주 멋있게. 여기 요런 데 보면 매수 맥이 있잖아요. 계좌를 공개한 거기 때문에 계좌에 매수 맥자리가 보이는 거예요. 흥구석유 같은 거는 여러 번 매매해서 음, 회원 경험담 해서 흥구석유로 치면은 막 뜰 거예요. 여러 개.
자유행복님, 유에스케이 이터니스, 효성중공업, 현대일렉트로닉, 어이구 뭐 있어라. 가온전선, 흥구석유 여기 나오자요. 흥구석유. 아, 여기서 한번 또 해먹었네. 두 번 해먹었네. 석유 관련주들 중에서는 지금 이제 이게 한국가스 고성, 유전 관련 중에서는 한국가스죠. 대성에너지. 여기 보면 대성에너지 여기서, 여기서 여러 번 해먹었네. 대성에너지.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먹었네. 대성에너지 아주 그냥 뽕, 뽕을 뽑았네. 한국석유. 한국석유도 이제 계좌 올라왔겠지? 오땡큐님. 오월 이십사일에 올라왔네. 한국석유, 한국석유 칠십일 퍼센트. 여기 매수, 여기 매수해가지고 여기 딱 오땡큐님이 잘하시네 아주. 이런 매매는 없어. 이런 매매는. 화성밸브 가지고 있잖아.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 이런, 이런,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딨냐고. 아무도 안 쳐다보는데 이런 데서 사가지고 가만히 가지고. 화성밸브도 올라오겠네 이제. 고려시멘트. 이게 석유 관련주에서 이제 시멘트가 관련된다네. 시추에 시추선 하는데 뭐 그지? 고려시멘트가 요새 좀 싸다고 내가 샀거든. 오월에 배당도 주고 같이 주라. 아, 좀 샀더니 상이 딱 나와버려서 한 방 상이면은 삼십 퍼센트잖아. 그럼 십 년치 이자 나온 거야. 두 방이면 이십 년치가 나온 거야. 두 방 육십 퍼센트만 먹으면 나와도 돼. 돈 갖고 육 개월만 기다리면 다들 눌러줘 또. 그럼 또 사면 돼. 주가가 딴 거 없어. 아, 화성밸브가 올라왔네. 누가 화성밸브 오늘 아주 발랐네. 꽃들이 꽃부자님 축하드립니다. 잘라 먹고 아주 오늘 올리셨네. 바로 이거요. 남들이 사지 않는 종목을 바닥에서 나눠 산 거 보세요. 여러 번 나눠 샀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그 팜시스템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그죠? 어, 팜시스템 비밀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회원 게시판에 이렇게 올라왔다는 게 이게 대단한 거지. 꽃들인 꽃부자님이 아주 오늘 올리신 거네, 오늘. 근데 가치주는 많이 빠지면 해줄 수밖에 없어. 여러분 가치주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고 팜시스템 공부를 해야 돼요. 아, 무량님, 그렇지. 무량님이 요거는 계좌를 여러 번 해먹었죠. 여기 사서 여기 한 번 해먹고, 여기 사서 여기 한 번, 여기 사서 여기 또 해먹고. 사무자 가셨네. 잘하셨어요. 발전하려면 여러분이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매주 매달 목표를 적자. 여행을 자주 다니자. 다른 분야의 사람과 정기적으로 대화하자. 신문 잡지와 친하게 지내자. 여기까지만 읽어. 표절이야말로 훌륭한 투자 핵심이다. 그래서 회원 게시판 금방 내가 보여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표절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거 보고서 이대로 흉내내면 되거든요. 모든 분들은 처음에는 부자아빠 매매가 기법을 열심히 표절하지만 시간이 지나갈수록 수익이 얻었다는 교만으로 자만심 발동하여 시장에서 독자 노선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알면서도 깡통 나는 두 번째 어려운 과정을 겪게 되죠. 옛날에 고수님이 글 쓴 거예요. 혼자서 마음대로 무모하게 시작하지 말고 나보다 뛰어난 투자자, 투자의 대가들을 따라하자. 예. 주식시장에는 도박과 투자가 두 가지가 있어요. 가치주를 저렇게 장기 투자하려고 사면은 눈 깜짝할 사이에 수익을 내주고요. 그런데 투기처럼 하면요, 벌어도 다 날아가요. 그래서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되고 마음의 수양이 필요해. 근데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는데 보니까 뭐가 필요해? 실패를 해야 돼, 두 번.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는 게 참 어려워. 이 어려움을 겪어야 이게 공부가 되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그 말로 하면 못 알아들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산 안 해야죠. 파산 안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부터 범생이가 돼서 착한 마음을 먹어야 돼요. 가치주를 사고 장기 투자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부자 됩니다. 주식 중독이 있거든. 즉각적인 보상. 단타 치려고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른 일이 안 잡히고 계속 주식만 생각하면 중독에 걸린 거예요. 그럼 치료받아야 돼요. 아니면 중단하셔야 됩니다. 내 방송을 꾸준히 들으면서 여러분이 투자와 투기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지 못하면 여러분 노후에 돈 걱정하는 고생 많이 합니다. 높은 변동성은 아드레날린을 자극해 흥분감을 느끼게 하고 계속해서 더 많은 거래를 하게 함. 변동성. 그래서 이거 변동성을 따라다니면 안 돼요. 끝없는 정보, 지속적으로 새로운 정보를 찾고 분석하는 것은 호기심에 자극하며 이에 몰두함. 손실회피 심리, 손실을 회복하려는 심리적 압박감으로 계속해서 거래를 시도하게. 그러니까 무모한 거래를 하게 되는 거야. 돈을 잃으면 정신이 안 보이지. 앞이 안 보여. 막 뛰어드는 거예요. 주식에서는 마음의 사업이기 때문에 마음의 수련이 되기 전에는 주식시장에 뛰어들면 안 돼요. 오지 않는 게 좋아. 마음, 마음을 다스리지 없으면 주식 안 하는 게 좋아요. 제 마음을 지가 컨트롤하지 못하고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어떻게 돼? 근데 이게 제대로만 배우면 참 좋은 건데 주식시장에는 이 도박과 투자가 두 개가 공존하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다 빨려 들어가는 거지. 도전과 경쟁, 자신이 예측이 맞는지 시험하며 경쟁심을 자극한다. 좋은 주식을 보는 눈을 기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좋은 주식을 보는 눈을 기르면 자금씩 자금씩 모아갈 때 그 주식들이 커나가는 걸 보면서 희열을 느끼는 거예요. 유한양행 같은 거 보면은 한 사십 년간 지금 우상향하잖아. 삼성화재 같은 거 봐. 좋은 주식은 전 세계에 다 있어. 좋은 주식을 찾아서 투자에 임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같은 것도 참 좋잖아요. 지금은 조정하고 있지만 장기로는 네이버가 얼마나 오랫동안 올랐어요. 조정할 때 여러분이 관심을 줘야죠. 이렇게 이쁠 때 관심 주지 말고, 뉴스 나올 때 관심 주지 말고, 뉴스에 없을 때, 이런 데 뉴스가 다 나올 때거든. 뉴스 없을 땐 밑으로 파고 들어가. 그 사람들이 싫어한다. 자, 그럼 또 인기주 종목 진단하러 가야 되겠죠. 네, 그럼 팔팔티비에서 만나요. 바이바이.